내일의 꿈보다 오늘 하루의 끼니를 걱정하는 아홉 살 지은이. 지은이와 같은 결식아동이 삼십일만 칠천 명이나 됩니다. 아이들이 달콤한 꿈을 꿀 수 있게 크리스피크림도넛이 나섰습니다. 드로우넛, 도넛 위에 꿈을 그리다. 매달 신제품이 출시되는 크리스피크림도넛. 결식아동의 꿈을 그린 도넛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요? 우리는 아이들에게 자신의 꿈을 그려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. 그리고 이 꿈을 도넛에 담아 사람들에게 전달합니다. 드로우넛의 판매 수익금은 결식아동들이 더 나은 환경에서 꿈을 꿀 수 있게 후원합니다. 드로우넛, 아이들의 꿈을 함께 그려주세요.